안녕하세요. 아토즈 아카데미에서 논술과 구술을 가르치는 나도환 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인데요. 과연 배경 지식이 논술 문제 풀이에 도움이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일단 저는 수업하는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선생님, 저 사탐을 선택하지 않고 과탐러인데 아무래도 사탐 지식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논술에 있어서 좀 불리하지 않을까요? 또는 어떤 학생들 중에서는 선생님, 저는 논술에 자주 출제되는 뭐 생윤, 윤사, 사문 이런 과목들을 선택하지 않아서 혹시 좀 불리함이 있을까요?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 그래서 이 배경 지식이라는 것이 논술 문제를 푸는데 과연 도움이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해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배경 지식이라는 것은 크게 촉진제 역할을 할 수 있음과 동시에 선입견으로 작용해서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에요. 수능 국어 영역도 마찬가지죠. 본인이 평소 잘 알고 있던 분야의 그런 지문이 나왔을 경우에는 당연히 똑같은 지문을 읽더라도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이해 속도가 조금 더 빠를 수 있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선 내가 원래 알고 있던 내용이 논술 주제로 출제가 된다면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오히려 어설픈 배경 지식의 개입 때문에 문제를 망치게 되는 케이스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 선입견으로 작용하게 된다라고 썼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논술이라는 시험의 본질은 이 주어진 지문의 논리를 기반으로 주어진 요구사항에 대답하는 시험이에요. 그런데 내가 특정 주제에 대해서 배경 지식이 있다라고 해서 이 지문의 논리를 벗어나게 되거나 혹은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사전 지식 때문에 지문의 논리를 확대 해석하고 혹은 잘못 이해하는 논점 이탈이나 왜곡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일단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로 2023학년도 이화여대 논술 전형 시험에 나왔었던 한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ertainty, 즉 확실성의 관점에서 kinetic art의 비물질화라는 현상을 한번 설명해봐라, 이런 요구사항이 있었어요. certainty, 확실성 하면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뭔가 확고하고 변하지 않는 것 같고 뭔가 절대적으로 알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그에 반해 이 비물질화라는 현상은요, kinetic art가 구현했던 사물의 움직이는 모습을 좀 더 리얼하게 재현하기 위해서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이는 작품을 만든 것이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 배경 지식을 가지고 이 certainty라는 확실성에 대한 고정관념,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1차원적으로 움직이는 작품은 뭔가 확실하지 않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 지문에서 의도했던 것은 오히려 움직이는 것이 사물의 본질에 가까우니까 kinetic art는 사물을 좀 더 확실하게 설명한 확실성에 부합하는 작품이었다, 이렇게 분석하길 원했거든요. 하지만 많은 친구들이 이 문항에서 certainty의 관점에서 비물질화 현상을 이 certainty에서 벗어나는 작품으로 설명을 했다라는 거죠.
자, 지금처럼 많이 우수했던 친구들, 오히려 배경 지식이 많고 선입견이 많았던 친구들, 즉 자기의 사전 지식에 기반해서 문제를 주로 풀어왔던 친구들이 이 문제에서 방금과 같은 실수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사례처럼 배경 지식이라는 건 단순히 뭐 부분적인 촉진제 역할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문제를 풀어내는 데는 오히려 이 배경 지식을 절제하고 주어진 지문에 기반해서 문제를 풀어내려는 그런 자세가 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많은 학생들이 질문을 했던 배경 지식이 과연 중요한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결코 배경 지식에만 의존해서는 제대로 문제를 풀 수가 없기 때문에 배경 지식이 결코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대답을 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어설픈 배경 지식에 의존해서 문제를 푸는 것보다 자기가 주어진 지문의 논리에 좀 더 집중하고 주어진 지문, 어떤 내용이 나오든 내가 처음 보는 내용이건 한번 겪어봤던 내용이건 어떤 내용이 나오건 간에 그 내용을 제한된 시간 속에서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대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배경 지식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